사도행전 26장 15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사도행전 26장 15절에서 16절 말씀, 15절에서 16절 말씀 합독합니다. 내가 대답하되 주여 누구이시니이까? 주께서 가라사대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일어나 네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을 장차 네게 나타날 일에 너로 사울과 증인으로 삼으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령께서 이 시간 함께함을 감사드립니다. 말씀을 깨닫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함을 감사드리며 이 모든 것 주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드립니다. 아멘. 사울이 지금 예수님을 다메섹 선상에서 만난 것을 대한 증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사실 우리가 예수를 만난 거에 대한 증거를 할 줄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예. 교회 다니세요? 그러면 예수님 만났겠네요. 그럼 만났어야지 되는데,
아멘.
아니 그냥 어쩌다 보니까 그냥 교회 다녀요. 또 할 수 없이 다녀요. 또 그래도 보니까 예수 믿는 게 제일 그래도 신사적인 것 같아서 다녀요. 이러면 안 되는 거죠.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확실하게 사울이 얘기를 하고 있죠. 누굴 만났다? 예수님을 만났다고 얘기를 하죠. 그랬듯이 예수님을 만나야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는 시기가 그게 회심인 거예요, 사실. 그게 회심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회심을 통해서 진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대속했던 그 은혜의 삶을 살게 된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남으로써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게 돼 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났다라면은 완전히 틀려버리는 삶을 살아간다. 근데 예수님 만나기가 쉬운 게 아니죠. 그렇죠? 예수님 만났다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없어요. 그렇죠? 사울은 지금 예수님을 만나요. 그래서 만나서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죠. 그래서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사도로서의 그런 사역을 감당하지만은, 그러나 우리 역시도 예수님을 만나요. 만나는데 어떻게 만나요? 회개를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어떤 이미지로 만날 때가 있어요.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낙담하고 실망하고 있을 때 거기에 대한 은혜를 베푸시면서 거기에 대한 자백과 회개를 통해서 위로의 주님을 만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주님을 만나면서 그 주님을 쫓아 나와서 교회에 나온다. 그래서 미친 사람처럼 교회에 달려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자기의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에 대한 것이 갑자기 죄다 생각하면서 쫓아 나온다. 그렇죠? 그래서 만난 거예요. 그래서 만났다는 그 증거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어가면서 예수를 만난 증거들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간증이 필요하다. 그래서 사실 세례 받을 때 자기가 거기에 대한 간증을 하고 세례를 받게 돼 있죠. <clears throat> 진정으로 자기가 주님의 만남에 대한 간증을 하고 그 간증의 말씀을 받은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거기에 대한 답을 통해서 세례를 받아야 되는데 그렇게 세례를 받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은 거로 봐요. 그래서 대다수 사람들이 내가 세례 받았을 때 어땠는가, 그러니까 첫사랑을 기억해 보면 아는 거죠. 그래서 내가 세례 받았을 때 어땠는가. 그래서 세례 받았을 때 그 은혜로 받았다, 눈물로 받았다. 근데 눈물로 받아놓고도 시간이 지나가면 그거 다 잊어먹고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다 잊어먹고 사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가 안 된 거예요? 중생은 했는데 회심이 안 된 거야. 회심이 안 된 거예요. 그래서 부르심을 받고 나오긴 했는데 그 다음에 회심을 해서 진짜 예수님을 만나야 될 거 아니죠. 진짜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 그러니까 사울을 통해서 보면 지금 다메섹 광야에서 지금 방황하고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모습의 삶을 살고 있다고 봐야지 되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나의 인생의 삶은 어떤 것인가라는 것을 잘 알고 따라가야 된다. 그렇죠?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우리의 마음으로 자기가 생각하고 계획하지만은 인도는 누가 하신다고 되어 있어요? 주님이 하신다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주님의 인도를 받는 그런 삶을 산다라면은 누구를 만났다? 주님을 만났다는 거죠. 주님을 안 만났기 때문에 주님의 인도를 안 따라가는 거예요. 주님을 만나면은 주님의 인도를 당연히 따라가게 돼 있어요. 그렇죠? 다 믿어지는 거야. 다 믿어지는 거야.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시고 매맞고 욕을 당하시고 벌거벗겨 십자가에 달리시고 그뿐 아니라 자기의 생명까지 내놓고 나를 구원해 주신 그분에 대한 은혜가 또한 그뿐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한 믿음에 대한 것을 확실하게 믿고 따라가게 돼 있다. 당연히 어떻게 되는 거예요? 누굴 따라가요? 그냥 예수님 따라가게 돼 있는 거죠. 아무 말할 게 없는 거예요. 그냥 따라가게 돼 있는 거예요. 근데 말이 많으면 안 되죠. 그렇죠? 말이 많으면 아직 누구를 못 만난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면 무엇부터 없어져요? 말하는 것부터 없어지는 거예요. 그냥 행동으로 옮겨. 행동으로 옮기는 거예요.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 아무 소리 하지 않고 따라가는 사람들이 누굴 만난 거예요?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당연한 거예요, 그거죠. 근데 말을 하고 있다라면 그것은 아니어야 된다. 그 말을 할 때 누가 역사를 하게 되는 거예요? 사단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본문하는 거예요. 은혜 받았다라면은 또 주님과 함께하고 있다라면 말서부터 없어져 버리는, 말할 얘기가 없죠. 그렇죠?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생명을 내놓고 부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서 나를 지금도 인도하고 있다는데 그걸 믿습니다 하는데 얘기가 있어요? 아무 얘기할 얘기가 없어요. 오로지 그냥 믿고 갑니다. 그렇죠? 믿고 갑니다. 주님이 예비해 놓으신 그곳을 향해서 갑니다. 그 길이 힘들고 어렵더라도 난 갑니다. 그 길이 죽음의 길이라도 난 갑니다. 어디를 향해서 가는 거예요? 우리 목표가 있잖아요. 그렇죠? 주님 예비해 놓으신, 준비해 놓으신 그 천국을 향해서 가게 돼 있다. 그렇죠? 당연하게 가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럼 누구를 만난 분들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야 한 분들이 그렇게 돼 있다. 그래서 지금 사울이 지금 예수님을 만날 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핍박하는 예수라. 내가 핍박하는 예수라. 이제 우리 삶 속에서 가만히 보면 그래요. 나는 예수님을 핍박한 적이 없는 것 같은데 핍박을 하면서 살 그런 삶이 많은 거예요. 예수님 만나기 전까지는 누구를 핍박하고 있어요? 예수님 핍박하고 있어요. 예수님 만난 후에야지만 예수님 핍박 안 하고 그 앞에 순종하는 거죠. 근데 예수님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그 온갖 고난을 당하셨다는 것을 믿는다라면은 말할 이야기가 없어요. 그러나 믿지를 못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사실 예수님에 대한 핍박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자신의 생명으로 모든 걸 이루어졌는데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면 그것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주님은 뭐라고 해요? 그런 우리를 향해서 일어나라, 일어나라, 일어나라 했죠. 일어나서 내 뜻을 바꿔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일어나서 내 뜻을 받아라. 근데 안 일어나.
안 일어나야죠. 안타까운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어요. 사실 보면 이게 참 안타까운 사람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그랬으니까. 그래서 안타까운 모습을 다 보는데 괜히 허송 세월을 보내는 거예요. 쓸데없는 시간들. 그것도 몇십 년이 이게 지나가 버려요. 그러니까 안타까운 시간이. 그래서 바로 그냥 종이 한 장 차이로 딱 뒤집어진 이야기들인데 믿으면 바로 따라가면 되는 건데 그거를 믿기를 위해서 많은 시간을 허비해 가면서 자기 생각대로 이리저리 방황하고 자기 생각대로 일어나지 않고 누워서 망상의 생각만 하고 있고 궁상만 떨고 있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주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일어나라, 일어나라, 일어나서 내 말을 들어라. 내 말을 듣고 나의 사원과 증인이 되라 하고 지금 사울을 부르시는 볼 수 있죠. 똑같다는 거예요. 여러분한테도 차이만 있을 뿐이에요. 차이만 있을 뿐이지 쓰임의 차이만 있을 뿐이에요. 쓰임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사울은 사도로서의 쓰임이 있었기 때문에 크게 했을 뿐이지만은 우리는 작은 부분에서 똑같다는 거예요. 똑같다는 거죠. 똑같은 거예요. 그분은 세계고 우리는 가정이고 이런 거죠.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렇지 않는 삶을 산다라면 그것이 얼마나 무서운 그런 일이 되고 얼마나 힘든 그런 시간을 보내야 되는가라는 것을 잘 기억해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이 십자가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어떻게 살기를 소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된 삶을 살기를 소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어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일어나서 내 뜻을 받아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내 뜻을 받으면 되는데 일어나지 않아야죠. 일어나지 않아요. 생각을 많이 해. 일어나지 않고. 아유, 뭐 다 씻고 지금 잘라고 그러는데 왜 밤늦게 와서 깨우시고 그래? 어? 내일 오세요. 내일, 내일. 내일 아침에 내가 나가서 정중하게 대접하고 맞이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주님이? 내일 오세요? 안 오셔. 성경에 보면 안 온다고 돼 있어. <laughs> 일단 가신다고 돼 있어요. 일단 가셨다가 언제 올지 모른다고 돼 있어.
오시기로 오셔. 근데 언제 오실지 모른다고 돼 있어요. 그렇죠? 오시는 분들은 누구예요? 그래도 구원받은 사람들이겠죠. 택하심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오시기로 오시는데 언제 올지 모른다. 언제 올지 모르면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주님 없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 주님 없는 삶은 어떤 삶이에요? 분쟁과 다툼과 슬픔과 괴로움의 시간들을 보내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없으면 반드시 나타나는 거예요. 주님 없으면 반드시 나타나는 첫 번째, 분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두 번째, 슬퍼진다는 거예요. 불행이라는 단어가 바로 뒤쫓아온다는 거예요. 주님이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다 없어지고 뭐가 생긴다는 거예요? 행복해진다는 거예요. 기뻐진다는 거예요. 즐거워진다는 거예요. 편안해진다는 거예요. 그 주님이 있는 거예요. 주님이 있는 삶을 살 것인가? 주님이 없는 삶을 살 것인가? 그러나 주님은 부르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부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부르고 있을 때 응답하고 벌떡 일어나서 주님 앞에 달려나간다라면 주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그 인생, 하나님의 자녀의 삶에 대한 인생을 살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것을 다 이루셨다고 말씀하시고 다 준비해 놓은 것들이기 때문에 믿기만 하면 그대로 이루어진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울이 그것을 믿는 거예요. 그냥 한순간에 믿어버린 거예요. 사울이 3일을 금식하면서 그 뜻을 받은 거예요. 그 뜻을 받은, 그러니까 사울은 특별한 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지만 우리는 사울은 3일에 뺏긴 3일이 걸렸는데 우리는 몇십 년이 걸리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사울하고 여러분하고 틀린 게 있어요? 똑같아요. 똑같아. 똑같아. 단지 결단하는 게 틀릴 뿐이에요. 단지 성령적으로 능통하다는 것만 틀릴 뿐이에요. 단지 거룩과 경건으로 무장되어 있었다는 것만 틀릴 뿐이에요. 그러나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 그냥 믿고 따라 나가면 된다. 일어서면 된다. 일어나서 주님을 따라가면 된다. 주님의 말씀과 뜻을 그대로 받으면 주님의 예비해 놓으신 모든 삶의 인생을 그대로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런 믿음 안에서 다 승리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령께서 이 시간 함께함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부족하지만 주와 더불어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주의 은혜 안에서 항상 승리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고 주님의 부르심에 그대로 답할 수 있는, 반응할 수 있는 그런 믿음 안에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함을 감사드리며 이 모든 것 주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